네, 제가 선 플레이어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판은 HinPalGum, 흰판옥 귀족이 두 개가 있고 삼 세대 카드가 효율 안 좋은 게 세 개가 있고 파칠삼이 있네요. 그리고 이 세대는 비교적 효율이 좋은 편이고, 이렇게 되면은 이 세대 카드를 가지고 파칠삼 연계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파란색으로 연계할 수 있는 카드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사이를 먼저 가져가서 시작해볼게요. 그리고 녹사이일까지 나와서 지금 사이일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이 세대 카드 사이일이 많은 판에서는 가능한 한 킵을 조금씩 하면서 코인을 많이 확보하는 게 좋아요. 지금 상대방이 검은색을 가져가기 시작했는데 요거는 이제 쓰지 못하는 검은색이고, 저는 이 카드랑 이 카드를 동시에 한번 봐볼게요. 다음 턴에 판옥발이나 흰판옥을 가져오면 좋을 것 같고, 검은색을 하나 더 가져가네요. 이렇게 가지고 온 다음에 다음 턴에 이 카드를 킵해줄게요. 상대방은 녹사이를 먹으려고 하는 건데, 녹사이를 먹고 검은색이 세 개가 됐을 때 내릴 수 있는 카드가 뭐 이 정도인데 그렇게 좋진 않아 보입니다. 어, 검은색을 내주네요. 네, 그래도 이거를 가지고 와주고 다음 턴에 흰파를 가지고 올게요. 흰파 검을 가지고 온 다음에 빨간색 버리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상대방이 지금 검은색을 두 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 검은색 사이일은 포기를 하고요. 빨 오부터 먼저 노려볼게요. 네, 상대방은 귀족을 노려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이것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사이를 하나 내려주고, 상대방이 빨간색을 가져가면은 이거를 킵하는 게, 이거를 킵하기보다는 이 사일도 같이 봐줄게요. 다음 턴에 흰 녹검을 가지고 올 거고, 이거를 먹는다면 빠로를 가지고 오는 게 괜찮고요. 음, 빨간색을 뱉어주네요. 네, 녹빨검 가지고 온 다음에 얘를 먼저 먹어줄게요. 지금 이거를 상대방이 킵하기는 상당히 부담스럽죠. 킵을 하네요. 그렇다면은 저는 검색 사이를 먹으면서 이거랑 이것까지 먹으면 저는 육 점이 되고, 녹색 카드를 하나 먹고 싶네요. 팔칠삼이나 녹육으로 가려면 녹색이 필요해서 이걸 먹으려나요? 먹네요. 이러면 일단 저는 이 사일 카드는 킵코인을 안 쓰고 내릴 수 있고, 근데 이제 상대방이 지금 귀족을 굉장히 열심히 카드를 잘 모았어요. 아, 이거는 삼 세대 카드가 받쳐주지 않으면 고효율로 빨리 끝내긴 힘들어 보이는데, 지금 제가 빨검을 하나씩 가지고 있어서 HinPalGum 귀족을 제가 만들어보는 식으로 승부를 걸어볼게요. 다음 턴에 검 녹파를 먹고 이거를 내려주고 싶은데요. 저렇게 보석을 가져간다는 거는 이거나 아니면은 빠로 뭐 이런 걸 내리겠다는 건데, 제가 이거를 가져가면은 상대방이 이거를 내리면서 검색이 유출이 되거든요.
검녹파 먹어주고, 아, 파칠 같은 카드가 하나 떴으면 참 좋겠는데, 음, 빨간색을 먹고, 네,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HinPalGum, 흰판옥 귀족은 제 생각에 둘 다 가져갈 것 같고, 이거는 지금 이제 이기려면은 제가 고효율로 이겨야 될 것 같고, 삼 세대 뽑기를 한 다음에 필요한 카드들을 가지고 와볼게요. 지금 뭐 빨칠이나 검칠 이런 카드가 나오면 상당히 괜찮고, 파칠 저한테 상당히 괜찮은 카드가 나왔고, 그러면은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까지 먹으면은 저는 점수가 끝나거든요. 네, 필요 없는 빨간색은 버려주고, 이거를 먼저 먹는 거 괜찮아요. 음, 녹색을 뱉어주고, 네, 저는 파란색 먹어주고, 녹색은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네, 파란색, 녹색을 하나씩 먹어주고요. 사 일 내린 다음에 그 다음 턴에 파칠삼을 가지고 오면은 저는 이제 점수는 끝나고요. 이걸 먹어주고, 이걸 상대방이 가져갈 수도 있어요. 가져가네요. 아, 빨간색을 버렸는데 빨칠삼이 나온다는 건 상당히 안 좋은데, 그래도 제가 지금 빨간색 카드가 있기도 하고 상대방이 여기서 파란색을 내려준다면은 파칠 먹고 빨칠삼 먹으면 전 점수가 끝나거든요. 상대방은 귀족을 먹으려면은 일단 상대방은 흰판옥 귀족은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네, 여기서 빨칠삼을 가지고 오고요. 방금 상대방이 굉장히 실수한 것 같은, 아, 하긴 그런데 이제 상대방은 제 카드를 몰랐으니까 상대방이 파란색을 챙긴다면은 저는 파란색을 가지고 올 거고, 파란색을 안 챙긴다면은 빨간색 카드를 내릴게요. 이렇게 해서 상대방은 이거를 먹으면 십 점이고 이거를 못 먹게 방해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면은 상대방은 파산옥사를 노릴 수도 있겠네요. 이걸 먹으면 근데 빨간색이 하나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걸 먹으면 십 점이고 귀족을 두 개 먹으면은 십육 점이 돼서 녹육은 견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상대방 카드가 빨간색 오죠. 네, 이거를 막아주면은 거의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내리면은 킵코인이 두 개 남고, 네, 이걸 먹은 다음에 빨검 가지고 온 다음에 킵코인을 하나 챙기면은, 아, 흰, HinPalGum을 가지고 온 다음에 이것도 내릴 수 있, 이것도 내릴 가능성을 생각을 해야 되고요. 지금 이게 나와서 좀 신경 쓰이긴 하네요. 네, 상대방이 십일 점이 됐고 상대방은 이거를 먹으면은 게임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저걸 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빨간색을 계속 가져가야 되고, 네, 여기서 녹색 카드가 안 나오면은 될 것 같은데 녹색 카드가 하나 나왔네요. 상대방이 이걸 먹으면은 십칠 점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적으로 막을 수밖에 없고, 이거를 킵하면은 저는 그 다음 턴에 이거를 먹을 수 있는데, 이거를 킵했을 때 네, 녹색 카드가 나오면은 저는 지고요. 뭐 예를 들어서 흰 사이일 카드, 그 다음에 삼이이 카드는 상대방이 먹었으니까 안 나오고 삼삼이 카드도 나올 수 있네요. 아, 다행히 녹색 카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걸 먹으면 십오 점이고 상대방이 두 턴에 십육 점을 내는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지금 이제 고효율 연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상대방이 이렇게 카드를 많이 쌓는 게 상당히 위협적으로 다가왔는데, 그럴 때는 이제 상대방 페이스에 말려들지 말고 좀 어쩔 수 없이 삼 세대 랜덤 뽑기를 하긴 했는데, 이번 판에 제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삼 세대 랜덤 뽑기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전략을 잘 스위칭하면서 내가 필요한 카드를 먹어주는 게 스플렌더에 상당히 중요하죠. 네, 이렇게 해서 십오 대 십삼으로 게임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